어, 마 날씨 지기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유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휴무다. 업무에 대한 적응도 늘어나고 또 이제 그래서 주에 일단 사십 시간을 계속 넘게 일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가 좀 많아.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오십 시간을 넘게 일할 것 같다. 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다른 이제 뉴질랜드 유튜버 분이 올리신 가성비 음식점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퍼스에서 그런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영상이 생각보다 조회수가 좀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 그 뉴마켓으로 넘어가야 돼요. 뉴마켓. 이거 노란색 아웃버스 이거 타고 다 가야 됩니다. 출퇴근을 거의 저걸로 하거든요. 저거 타면은 카페도 가고 메콩베이비도 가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Thank you. 제가 지금 가려는 여기 말고 두 군데가 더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한 군데는 또 오늘 휴무더라고요. 바보다. zen e private kitchen. 뭐 올라와야 돼? 뭐야? 바람이 없어. 어, you guys already closed? 닫았어. <laughs> 제가 호주에서도 그렇고 여기 뉴질랜드에서도 보면은 누가 봐도 끝났는데 들어와가지고 너네 오픈했어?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거든? 존나 이해가 안 가네 생각했었는데 오늘 내가 그러고 있네요. 네. 아, 그럼 첫 번째 장소 일단 실패. 여기 식당 세 개 가려고 지금 왔는데 세 개 중에서 지금 하나밖에 못 갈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메뉴가 좀 여러 개인데 보면은 다 싸. 점심시간, 저녁시간 할 것 없이 먹을 수 있대요. 간 김에 메뉴 한 두 개를 털어놔야 되나? Sunrise Hong Kong. 아, 저거구나. 어, 근데 지금 밖에서 딱 봤을 때도 사람 좀 많거든요. 괜찮은가 봐. 안쪽에 테이블이 생각보다 몇 개 없네요. 메뉴가 전체적으로 다 엄청 저렴하네. 어, 내가 근데 봤던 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아, 저거였어, 저거. 아, Can I get a one chicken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
Yeah. And one black pepper.
Beef.
Yeah, black pepper beef on rice. Yeah, please.
Seventeen.
Yes.
와, 개싼데? Beef 머시기 rice랑 chicken noodle soup 해가지고 십칠 불밖에 안 나왔습니다. 보통 여기 음식 하나가 이십 불에서 삼십 불 그 사이거든요. 어, 근데 음식 두 개 해서 십칠 불이다? 존나게 싼 겁니다, 진짜. 와, 나 당연히 이거 한 절반, 절반 사이즈일 줄 알았거든요. 젓가락 왜 없음? 뭐야? 서비스는 없습니다. 이런 건 제가 알아서. 국물은 살짝 밍밍한데? 소금 후추 안 하면 딱 되겠다. 어. Yep, thank you. 이게 십 불이거든요? 팔천 원. 음, 맛있어, 맛있어. 아주 살짝 중국스러운 맛이 있긴 한데, 근데 이 정도면은 거부감 느낄 맛은 아니야. 아주 살짝. 음. 근데 고기가 이게 어느 부위인지 모르겠네. 살코기보다는 약간 지방 위주 느낌? 음, 그거 맛있어. 다 먹었어. 가성비 아주 훌륭하다. 맛이 엄청 맛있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괜찮습니다. 예. 워홀 초반이라서 주머니 사정이 좀 안 좋은 걸비 워홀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곳입니다. 이솝. 호주, 뉴질랜드는 어딜 가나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진짜 거의 유일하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약간 어, 브랜드 같은 거랄까? 어, Father Rabbit Select? 아빠 토끼 select이야? 굉장히 이쪽 자체가 보면은, 그래, 제가 저, 저기서 그 냉면 먹었잖아요. 그때 돼지에서. 베스트 오글리 저기가 엄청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영업시간이 세 시까지여가지고.
Would you like a paper bag?
Oh, yes, please. Oh, sorry, just I will like uh, yeah.
Oh yeah, I'm gonna wear them ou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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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ee ya.
Thank you. Have a good day. See ya. 그냥 핏이 딱, 딱 그냥 무슨 딱 그 알죠? 딱. 그리고 가격도 백삼십 불. 어. 아니 원래 이런 바지, 청바지 찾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 우연찮게 이렇게 <laughs> 들른 가게에서 이런 아주 꿀 청바지를 get 해버렸다. 어, 개꿀.
여기 버스에서 <laughs> 존나 졸았어. 제가 city에도 싼 데 한 군데를 알고 있었거든요. 거기는 일식인데 파래, 파래 말이 안 나오네. 카레를 파는 곳이에요. 십 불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시티 피트니스 있잖아요. 아트리움 푸드코트라고 여기 warehouse 있는 건물이거든요. 지하 쪽으로 가면은 에스컬레이터 있는데 어? 바로 여기 있네. Large 팔 불밖에 안 해요. 팔 불짜리 먹어야지. Hi, can I have a rice curry with rice, please? Yes, please. Thank you. 어? 스푼은 어디서 가져오지? 팔 불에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거 아닙니까? 다 먹었어요.
The sun has left and forgotten me.
맛있다.
It's dark, I cannot see. Why does